황씨의 나라가 있었다. 그 나라의 크기는 어떠했는가? 황씨의 나라 황국이 있었다. 기원전 이천이백이십 년 전 태원시 삼호지역에 해령공의 황국이 있었다. 그리 크지 않은 나라였으나 황씨들의 최초의 나라였다. 면적은 삼십오만 삼천구백삼십구 평의 작은 나라였다. 그리고 기원전 팔백사십육 년에 황맹께서 하남시, 하남성 신양시 황천현에 황국을 세웠으니 면적은 삼십오만 육천삼백육십삼 평의 크기의 나라였고 춘추시대의 여러 나라 사이에서 생존하다가 초나라에 의하여 기원전 육백사십팔 년에 멸망했다. 한반도에도 황씨의 나라가 있었다. 골포국이다. 기원전 사 세기경 중국 진나라 성상이셨던 황경수공께서 마산만으로 들어와서 세우신 골포국은 현재의 마산, 창원, 진해, 김해의 황산학까지 삼십육만 칠천이백칠십삼 평 크기의 나라였다. 그러나 서기 사십이 년 흉노족 김탕에게 김해 지역을 빼앗겼다. 황씨 골포국이 김해 김씨들에게 뺏긴 땅은 십사만 삼백사 평이었다. 골포국은 기원전 사 세기경부터 서기 오백사십 년까지 팔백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었다. 비록 작은 영토였지만 황씨의 나라 황국이 존재했었다는 그 역사를 황씨들은 알고 있어야 한다.